네, 슛. 예힝 제조기전. 원랜디 캐릭터들 상위 캐릭터들 있죠. 걔네 캐릭터들의 이름에 이제 글자를 두 개씩 뽑아가지고 그 글자가 들어가는 캐릭터들로만 갈 수 있는 룰입니다. 팀끼리 같은 상위 금지고요. 거기 안에 있는 상위로는 뭐 다상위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빨파팀부터 뽑아볼게요. 슛! 야, 버영하고 레필밖에 없어! 뭐해! 아씨! 자, 다음, 예, 저 번호팀. 내맘! 야, 빅맘하고 <laughs> 스네이크맨밖에 없어, 저긴 또. 아, 이 정도면 그냥 강제전이네. 어떻게 목록이 있다고 떴냐? 우리 팀 혹시 물딜이 편한가요? 마딜이 편한가요? 이거 레필은 솔직히 사신화전이어가지고 그냥 갈놈이 가야 돼. 블루너 두 개인데 레필 가도 되냐고요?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여기 히로 가깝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버영 갈게요, 그러면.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첫 틱이 뭐가냐, 이러면. 심라까지 봤는데 선이 두 개나 박은 피비라뇨, 선생님! 이건 나미로 멘징 시켜야 된다. 아! 이런 개새끼가! 항마 나이스! 나전 가보자잉. 나전 히로. 아니, 버영 거의 다 나왔어. 나 지금 버기 많아.
짜잔.
거기 앞으로 12개만 있으면 버영. 제발 마젤란 주세요. 마젤란 하나면 행복할 것 같아요. 아, 카쿠가 정말 쓰기가 못 쓸 텐데 그냥. 버영 루젯이 남만은 있긴 해. 그리고 다음 버전에 루피 사라지잖아. 그거 생각하면은 한 번쯤은 또 루젯, 낭만 루젯 한번 가는 게 좋긴 한데. 근데 지금 특별한 상황 보면은 안 돼. 안 나와 이거. 저 마젤란 하나만 주세요. 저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어우. 거불 하나만 열려 있었으면은 진짜 다 두들겨 패는데. 그 와중에 스모크 가려면 마젤란, 시키 가려면 마젤란, 버영 가려면 마젤란.
아, 진짜 거불 살았었으면 다 진짜 뒤지게 패는데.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예? 거기 더 뗀데요? 이거 맞아요? 아니 이게 문제가 뭐냐면 봐봐. 일단 버영에 들어가는 거 지금 버기 한 12개 필요하고, 플러스 도풀 찍고 킹, 플러스 스모커 가면 안돼. 맞아야 안 들으니까. 도풀 찍고 그 시저. 야 이씨 맞아 이거? 다 나와? 인생의 고도! 그만해. 이제 reroll 돌려보자. 제발 reroll아. 마젤란 하나만 줘. 마젤란. 메젤란! 약간 고민되게 하네 이거. 약간 고민되게 하네 이거. 아니 씨발 근데 여기서 버기를 어떻게 가? <laughs> 왜 다 조로로 갔어? 아 곱게 물질 가. 씨 여기 안돼. 슛! 제발 마젤란님 샹크스! 예? 아, 그니까 도풀, 도풀, 도풀을 찍으라고요? 마젤란 희귀 찍고 버영에 들어갈 마기단 뜬 다음에 이완이들에 들어갈 마기단 찍은 다음에 샹크스 찍어가지고 버영을 간 다음에 도플라밍고 2개 찍어가지고 킹하고 퀸을 간 다음에 시저 크라운까지 찍으라고요? 야이 씨부랄 그걸 어떻게 가! 보조딜은 누가 넣어? 아니 잠깐만, 그 보조딜은 누가 넣어 그거? 야 나 이나즈마 찍고 이완 커브 찍으려 했는데 왜 상딘 또 하나야? 장난 아니야? <laughs> 조로는 왜 기기가 2개야? 조로 12개인데. 이완 커브죠. 스네이크만. 진지하게 사망할 가능성도 있어 이러면은 진짜 진지하게. <laughs> 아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보조딜을 못 잡게 생긴 게 너무 큰일이야 이거는. 버영인데 서포터 캐릭인데 딜러가 없대. 야 이거 맞냐? 제발 마기단! 마기단 떠라 마기단! 아 이거 진짜 버영 절망편이다. 할 건 해야지. 아이고.
다 너무zo 오메라 俺はその間に 돈스르다. 자, 버기 영원, 예, 버기 영원 물댐 딜러인데 서포터 캐릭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공증 공속 오라, 예, 달려있고, 반각, 예, 반각 30각에 2감 25%, 그리고 이제 2환 2등까지 소환해가지고 범위스톤을 조금 보조하면서 반각을 좀 추가로 넣어주죠. 그리고 이제 수전노, 이걸 강화하면은 공속 공증이 더 올라가고 최대 5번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누가 딜해주냐? <laughs> 남이전설 출발인데 보물은 왜 돛대야? 퀸조하. 아이 씨부랄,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생존해? 세상에 보형인데 킹퀸이 다 나왔네. 일단 중간상 보자면은, 예, 여기는 레필 나왔고요. 여기는 빅맘입니다. 노보라. 노랑은 기어 포스 초월. 마르코, 흰수염, 센고쿠, 레이리 부탁한다. 제발. 초비상. 이거는 이제 진짜 생존과의 문제다. 아씨, 법을 논다고? 아, 기본 공격 200 범위 스풀 데미지 뒤졌다. 피 깎이는데? 아니, 더 뭐예요? 예? 이제 버영만 믿고 기도해야겠는걸? 아니, 이 스펙이면은 악몽도 버기가 소환만 잘하면은 0 때려 볼만해요. 언럭키 시불이야. 공증이나 하나 넣어주죠. 야, 라인이 왜 여기 있냐? 갔는데? 왜 그래? 아무나 그렇지. 망라에 소환 잘하면 0 못 보나? 가능할 텐데 버영이면. 아유, 근데 너무 절망적이다 그냥. 뭐야, 왜 저래? 아니, 소환 좀 해, 버기! 버기! 거인 어디 갔어, 버기! 동료들 씨부랄 다 도망갔어!
아니, 거인을 너무 소환을 안 하네. 일단 파랑은 임펠 다운이네요.
いい人生だった。
이렇게 돼서.